소용없어. 이야!
아이고, 아, 아이고 아파라.
<laughs> 어때? 내 스파이크 끝내주지?
아이씨, 내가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아.
보라 언니 정말 세다.
센 게 아니라 인정사정 안 봐주는 거지.
어? 어라? 미란이는?
아까 보라 누나가 떠내려간 공 찾으러 갔다 오는 사이에 코난이랑 같이 모래사장 쪽으로 갔어요.
장미가 너무 피곤하다고 해서 데리고 간 거예요.
그늘에서 조금 쉬었다가 다시 와서 논다고 했어요.
어? 체온은 높은데 피부는 건조하고 땀이 안 나요. 동공이 심하게 수축돼 있고 얼굴색이 붉은 데다가 맥박 소리가 아주 크고 빠르게 들려요. 아무래도 일사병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빨리 호텔로 돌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괜찮아요. 이 정도는 머리, 가슴, 겨드랑이를 젖은 수건으로 식혀주면서 그늘에서 쉬면 금방 기운 차릴 거예요.
박사님!
왜?
근처 가게에서 얼음을 좀 얻어왔어요.
어, 고맙구나.
좀 어때요? 장민 괜찮아요?
그래, 체온이 내려가기 시작했으니 별일은 없을 게다.
다행이다. 다음에도 또 몸이 아프거든 참지 말고 바로 얘기해. 알겠지? 그럼 전 애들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그래, 정말이지 미란이가 많이 놀랬나 보구나.
그런 것 같아요. 장미가 힘들어한다는 걸 제일 먼저 발견한 게 저 녀석이었거든요.
그나저나 장미도 그렇지. 물에도 들어가지 않고 계속 백사장에만 있었으니까 말이야.
그렇게 힘들었으면 박사님이랑 같이 파라솔 밑에나 있었을 것이지.
그러게 말이다.
어, 도망치는 것 같아서 그러기 싫었어.
뭐?
도망치더니 상어라도 나왔냐?
바보 같긴. 이런 해수욕장에 상어가 어디 있다고 그래.
상어가 아니라 돌고래야. 그래, 바다의 인기 동물. 어둡고 차가운 깊은 바닷속에서 도망쳐 나온 험악한 상어 같은 걸로는 상대도 할 수 없는 돌고래 말이야.
얘가 더위를 먹더니 이제 헛소리까지 하네.
돌고래보다는 상어 쪽이 훨씬 더 셀 것 같은데.
대답하기 피곤하니까 저쪽으로 좀 가주실래요?
에?
에?
어?
야! 너희들 이게 뭐 하는 짓?